자, 형 있잖아. 오늘 축구 가요. 저기 노팅엄 경기 브렌트퍼드. 그리고 이제 유로파 4강, 컨퍼런스 4강, 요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배트맨 배당 흐름이나 해외 배당 흐름이나 오늘 축구는 이게 건드릴 게 별로 없어. 어? 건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야, 이게 그냥 저는 해외 배당 빠지는 대로 그냥 볼게요. 지금 배당이 어디 쪽으로 빠지고 있냐면, 봐봐. 배당 빠지는 거대로 말씀을 드리면, 예, 브렌트퍼드 쪽으로 배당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맨유 프렌 쪽으로 배당 빠지고 있고요. 토트넘 승 쪽으로 배당 빠지고 있고요. 첼시 해외 배당 1.44였는데 지금 1.28. 배당 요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럼 오늘 건드려야 되는 경기 답 다 얘기했네. 예, 브렌트 프렌, 예, 브렌트 프렌, 맨유 프렌, 토트넘 승, 언더, 그리고 예, 맨유 프렌. 요렇게 일단 좀 경기를 본다면 그렇게 보는 경기거든. 그러니까 이제 형님들이 봤을 때 유리한 게 어떤 경기들인가, 그렇게 생각하고, 아, 첼시 승. 아니다, 첼시 승인데 해외 배당 초기 배당 1.44라고. 근데 지금 1.28까지 떨어졌어. 그럼 뭘 건드려야 돼? 아, 그거는 형님들이 알아서 판단해봐봐. 지금 노팅엄 지금 이기는 경기를 해야 되거든. 지금 동기부여가 잔뜩 있어요. 예, 동기부여 지금 6입니다. 근데 오늘 승점 3점을 따게 되면 63점, 63점, 3위까지 껑충 뛰어 올라갈 수 있어. 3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기 지금 빵빠리 형님 나가셨네. 빵빠리 형님이 항상 하는 얘기 있지. 시브랄놈들 동기부여 있을 때 왜 잘하려고? 왜 잘하려고 하는 거야. 진즉에 잘하지. 그런 얘기들 많이 하거든. <laughs> 저 빵뿌리 형님이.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거 있잖아. 오늘 동기부여 잔뜩 있어요. 잔뜩 있는데 노팅엄도 최근 경기력 보면 얘네도 지금 분위기가 썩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게 보면 뭐 컵 경기, 직전 경기에 맨시티한테 요거 패배를 했거든.
그죠? 패배를 했습니다. 지금 일정상으로 보면 28, 29, 30. 오늘 뭐냐? 5월 1일이니까 지금 3일, 4일, 요렇게 쉬고 경기를 하는 노팅엄이에요. 그럼 일정상으로도 지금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지. 이런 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라고 좀 봐야 된다. 그럼 반대로 보면은 브렌트포드는 최근 경기한 게 언제야? 최근 경기한 게 19일입니다. 19일. 지금 일정상으로 보면 지금 브렌트포드는 20일을, 한 열흘을 놀았어, 열흘. 그죠? 그럼 체력적으로 봤을 때 노팅엄이 나아요? 브렌트포드가 나아요? 그지? 뭐 그렇게 일단 또 애매한 부분이 있겠죠. 그래 보면 지금 브렌트포드도 지금 이렇게 봤을 때 경기력이 엄청나게 좋다? 그렇게 얘기할, 뭐 그런 것도 있겠고, 또 되게 나쁘다라고도 보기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단 말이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만 봐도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경기 2패. 뭐 나쁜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좋은 것도 아니고 뭐 이렇단 말이지. 그런데 최근에 또 이제 원정 경기력을 보면 최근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또 나름 나쁘진 않단 말이지. 8경기 1패. 그것도 뉴캐슬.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 괜찮다라고도 일단 좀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땐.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냐, 동기부여로 따지면은 노팅엄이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경기인데, 그럼 과연 브렌트퍼드가 봐줄 거냐 안 봐줄 거냐 요거야. 브렌트퍼드는 지금 동기부여가 없어요. 의미가 없는 경기라고도 볼 수 있겠지. 의미 없는 경기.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인데, 뭐 저는 뭐냐, 요 경기, 브렌트포드가 안 봐줄 것 같거든? <laughs> 왜 그런 거냐면 최근에 이렇게 두 팀 맞대결 전적 내용 보면 4승 3무 3패 뭐 거의 좀 비슷하죠. 근데 최근에 노팅엄이 이기긴 했지. 근데 요거를 노팅엄 홈 기준으로 보면은 요렇습니다. 이것도 패턴으로 봐야 되나? 노팅엄 홈에서 2승 4경기 무승 2승 4경기 무승 타이밍인데 최근에 지금 3경기 무승. 오늘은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올까? 어때요, 형님들? 이게 지금 노팅엄 홈 기준으로 보면은 요렇단 얘기야. 어때요? 예? 그러니까 브렌트퍼드가 안 봐줄 것 같다. 요렇게 일단 저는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뭐 프렌승으로 볼게요. 안 봐줄 것 같다라고 이제 보는 경기입니다. 진작에 잘하지. 예, 동기부여 있다고 다 이기나? 예, 그렇게 안 본다는 얘기야. 자, 베티스고요. 피오렌티나인데, 만만치 않은 팀끼리의 경기다라고 보여집니다. 형이 어제 저 뭐야 인터밀란 저 무승부 거둔 거, 야, 이 참 그죠? 바르셀로나 할 말이 없어. 뭐 그런 경기 결과가 나와버리면 할 말은 없는데, 할 말은 없는데 지금 세리에가 또 은근히 좀 고춧가루를 뿌린다라고 봐야 되나? <laughs> 뭐 그렇긴 한데 지금 베티스 성적, 지금 리그 성적 같은 거 따져보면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베티스가 성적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리그 성적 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뭐 컨퍼런스 성적 요것만 잘라놓고 봐도 뭐 잘하고 있으니까 지금 4강까지 올라왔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어? 잘하고 있으니까 4강까지 올라왔다. 그죠? 뭐 그렇게 보면 피오렌티나도 뭐 잘하니까 지금 여기 4강까지 올라왔다라고 봐야 되겠지. 예, 그죠? 그런데 컨퍼런스 성적만 딱 잘라가지고 보면 요래요. 뭐 철레한테 뭐 요런 경기, 파나티나이코스한테 요런 경기. 예, 그런데 약간의 아쉬운 점, 변수 라고 한다면 피오렌티나의 원정 경기력이 또 변수라고 봐야 되겠죠. 아, 사실 그래. 어제도 그래요. 인터밀란 원정 경기력 뭐 못 믿는다. 인터밀란, 예, 원정 경기력 못 믿는다라고 얘기했는데 바셀하고 무승부를 띄울지 누가 알았겠어. 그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그래요. 이게 지금 피오렌티나의 원정 경기력은 일단 못 믿겠어. 못 믿겠어. 뭐 반대로 지금 그래도 베티스는 홈에서의 또 홈발이 또 있는 애들이잖아. 예, 그죠? 그래도 뭐냐? 그래도 만약에 승패가 나뉜다, 갈린다, 치면 베티스가 홈에서는 그래도 이기는 경기의 내용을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라고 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어제처럼 인터밀란처럼 그런 경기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 할 말은 없습니다. 없는데 그래도 피오렌티나의 원정 경기력은 못 믿겠어. 그래도 간다면 베티스 쪽을 가는 게 맞아 보인다 라고 일단 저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베티스 승. 아, 그리고 오늘 가장 찝찝한 경기예요. 가장 찝찝한 경기. 형님 누가 봐도 첼시 볼 거잖아. 형님들 그죠? 어? 누가 봐도 첼시 볼 거잖아. 그지? 누가 봐도 첼시를 볼 건데, 아, 이거 똥배를 가야 돼 말아야 돼. 응? 형님들.
이거 첼시를 안 갈 수는 없잖아. 첼시가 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이거를 포기한다? 그지? 이거를 포기할 건 아니다라고 봐요. 저거 제가 생각해도 그래. 예, 그잖아. 제가 생각해도 그렇단 말이야. 그지? 아, 근데 지금 첼시가 그래, 지금 그게 변수야. 형님, 지금 첼시가 지금 리그 5위거든? 예, 5위죠? 예, 리그 5위입니다. 근데 지금 승점이 60점이지. 맨시 61점, 뉴캐슬 62점, 노팅엄 60점. 그죠? 그런데 지금 형님 최근에 리버풀 경기력 별로 안 좋은지 아시지? 응? 경기력 별로 안 좋은 거 알지? 리버풀 최근에. 예, 그잖아. 그런데 지금 첼시가 다음 경기가 리버풀하고의 경기가 있거든? 예, 그것도 홈에서. 아, 이거 준비한다고 로테를 돌리진 않겠지. 그죠? 이거 준비한다고 로테를 돌리진 않겠지. 그죠? 그리고 유르고르덴 지금 부상자 졸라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 이 경기는 누가 봐도 첼시가 승마헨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경기예요. 예, 첼시 승마헨 봐야 되는 경기인데, 아무리 그래도 다음 시즌 챔스 나가야 된다. 다음 시즌에 챔스를 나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요 리버풀하고의 경기를 준비를 해야 돼. 로테이션 돌려. 그러니까 요거는 형님들이 판단해요. 나 이거 똥배 안 가겠다. 예, 똥배 이거 먹어야 되냐? 똥배 먹어야 되냐 생각하냐 한다면 버릴 사람은 버리시고요. 아니면 마행 가려면 가. 이거는 유르고르덴 쪽을 볼 수는 없어. 예, 볼 수는 없어. 그러니까 뭐냐? 첼시가 유리하다라고 봐야 되는 경기인데 다음 리버풀하고의 경기를 준비를 해? 로테이션? 아니면 한 골 넣고 잠가? 아유, 씨부랄 골 아프게 만드네 고. 아유. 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경기입니다. 자, 토트넘 보대. 형이 지금 형이 보대 원정 쟤네 저기 인조잔디인 거 아시지? 응? 보대 경기장이 인조잔디 쓰잖아. 그럼 뭐냐면 토트넘은 오늘 무조건 한 두세 골 차로, 예, 두세 골 차로 이겨야 돼. 그래야 원정에서 좀 수월하게 경기를 할 수가 있어요. 뭐 이런 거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형님들 저기 상식선에서 다들 알고 있을 얘기고요. 그죠? 저기 보대 원정길이 되게 험난합니다. 험난해. 이런 건 있어. 근데 토트넘 올 시즌의 경기력 개폭망인 건 다들 아실 거고. 그죠? 그나마 지금 올 시즌에 그나마 희망을 갖고 있는 거는 유로파 경기예요. 그나마 이름값 하고 있는, 뭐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 거는 지금 유로파에서나 그러고 있는데, 지금 토트넘 올 시즌의 홈 성적 지금 최근 성적 봐봐봐. 지금 13경기 중에 3승밖에 없어. 이 정도로 지금 폭망하고 있는 시즌이야. 그죠? 거기에다가 지금 흥민이도 못 나와요. 예, 흥민이, 예, 발 부상, 베르너, 레길론 뭐 이렇게 다 아파. 다 아픈데 그래도 골을 넣을 수 있는 애들이 없는 건 아니잖아. <clears throat> 예, 셉셉이 있고요. 예, 솔랑케 있고요. 뭐 히살리송, 뭐 오도베르, 펜탕쿠르, 메디슨, 비수마 뭐 있어. 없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뭐냐면 그나마 지금 보대 같은 경우는 오늘 결장자 타격이 좀 큽니다. 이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볼 때는 오늘 토트넘이 이겨야 돼. 그리고 결승을 가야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볼 때는 이 경기는 토트넘, 이건 뭐 국뽕도 아니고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이겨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저 대꾸해주고 싶지가 않네. <clears throat> 대꾸해주고 싶지가 않아. 자, 빌바오고요. 맨유입니다. 형 이거 사실 빌바오가 홈이면 형 오늘 올 시즌 빌바오의 홈 경기력, 올 시즌 빌바오의 유로파 홈 성적, 요거 생각하면 형님들, 요거 생각하면 당연히 빌바오를 갈 수밖에 없는 경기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저기 지금 뭐라고 불러야 돼? 수호령이야 뭐야? 어? 어?
저기 말장난 할 거면 저 방에 들어오지 말지? 어? 수호령이야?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지금? 어. 아, 몰라서 물어보는 거냐고? 야, 수호령, 어? 뭐야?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장난쳐 지금? 어이가 없네. 토트넘 단판인가요? 8강인가요? 몰라서 물어보는 거야? 아, 짜증나게 하네. 뭐하는 새끼야, 저 새끼 저거. 네, 빌바오 홈 무서워요. 사실. 빌바오 홈 무서워. 그런데 형님 있잖아. 그래도 맨유입니다. 형님들. 예, 그래도 맨유예요. 예, 그래도 맨유. 아, 얘네도 똑같아. 리그에서 똥 싸고 있어. 형님들, 리그에서 똥 싸고 있는데, 맨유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지 한번 봐봐. 어떻게 올라왔는지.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다. 버티고 있단 얘기야. 레인저스한테도 꾸역꾸역. 예, 스테우아, 요거 뭐 그렇고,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1대1 무승부, 홈에서 4대1 발라버리고, 원정에서 2대2 무승부, 홈에서 어찌어찌, 예, 뭐 연장 가갖고, 그거를 또, PK 가갖고 여기까지 또 올라왔어. 그 뭐냐? 맨유가 어떻게 해서든지 올라가고 있다. 어? 어떻게 해서든지 올라가고 있다. 요거를 보면 뭐냐면, 저는 형님들 그렇게 볼게요. 결승전은 프리미어 리그 팀끼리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은 어떤 경기를 하겠느냐. 지금 맨유가 버티는 거 한번 잘 봐봐요. 맨유가 버티고 있는 거 그렇게 일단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아무리 지금 홈바오라고 하더라도, 예, 홈바오 무섭습니다. 진짜 무서운데 지금 빌바오도 그만큼 버티고 있다라는 거. 맨유의 유로파 원정 경기 요런 경기를 하고 있어. 예? 그러니까 저는 요 경기 맨유 프렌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지?